오리엔탈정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리엔탈 정공은 선박용 크레인, 해상 거주 공간 등을 설치하는 자, 선박 구조물의 선두 업체입니다. 자, 오리엔탈 정공의 차트를 보시게 되면 자, 금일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자, 가격 제한폭까지 상승하는, 즉 탄력적인 흐름을 보였네요. 자, 오리엔탈정공 차트를 한번 넓게 놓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리엔탈 정공의 차트를 한번 넓게 놓고 살펴보시면 자, 가장 먼저 확인할 수 있는 게 자, 만 삼천팔백 원에서 이천육백 원까지 자, 주가가 몇 토막이 났습니까? 자, 오분의 일 토막 이상이 난, 즉 가격적인 메리트가 발생할 수 있는 시점이다. 이천육백 원 라인에서 가격적인 메리트가 발생한 이후에 자, 단기적인 상승과 조정을 거치면서 자, 쌍바닥을 그리는 모습이죠. 자, 저점이 지속적으로 높아가고 있어요. 자, 쌍바닥을 그리면서 추세를 못, 반전을 모색하다가 자, 골든크로스 나면서 자, 골든크로스, 골든크로스를 형성하면서 한 번에 지금 모든 백이십일 이평선까지, 이평선까지 강하게 돌파하는 자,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상승 추세, 상승 시에마다 거래량이 이렇게 꾸준하게 유입이 된다는 점. 자, 거래량이 꾸준히 유입이, 유입이 되고 있다는 점은 자, 상승에 대한 신뢰도를 줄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리엔탈정공 같은 경우에는 지-, 오리엔탈정공 같은 경우에는 자, 매수의 급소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오리엔탈정공 같은 경우에 어디서 과연 매수를 해야 과연 잘한 매수인가? 자, 오리엔탈 같은 경우에 차트를 한번 넓게 놓고 보시면 자, 이 흘러 하락하는 자, 이십일선, 자, 이십일선을 단 한 번도 돌파를 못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던 주식이 어느 날 이십일선 돌파 이후에 자, 이십일선에 지지되는 흐름. 자, 제가 이렇게 동그라미 친 부분, 자, 저항선으로 꾸준히 작용했던 이십일선이 지지선으로 바뀐 부분. 자, 이 구간에서는 자, 오리엔탈 정공의 매수의 급소 부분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리엔탈정공 이 부분을 보시면 자, 백이십일 이평선을 제외한 자, 모든 이평선이 정배열되는 시점, 그리고 육십일선까지 자, 어느 정도 평평해지면서 상승 각도로 전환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자, 이 구간에서 양봉으로 매수하신 분들은 자, 매수를 상당히 좀 잘하셨다. 자, 주식에 대해서 자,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연륜이 있으신 분이라고 제가 판단을 하고 싶습니다. 자, 오리엔탈 정공의 재무적인 부분도 한번 체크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리엔탈 재무적인 부분 간단하게 보니까 자, 한눈에 보더라도 실적이 상당히 증가하였구나 라는 점을 발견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부채 비율도 한 이백오십, 이백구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자, 약간 높은 편이지만 그 주가에 큰 무리를 준, 줄 정도는 자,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유보율이 오백사십일 퍼센트로 업종 평균 수준의 유보율을, 유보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오리엔탈 정공에 대한 추가적인 재무적인 부분, 자, 궁금하신 분들은 이천팔 년 주주자료 게시판으로 가셔서 자, 오리엔탈 정공에 대한 추가적인 재무적인 부분, 자, 꼭 확인하시고 넘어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리엔탈정공 대응 전략 드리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리엔탈정공 이렇게 하층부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이나, 자, 이렇게 매매, 매수의 급소 자리에서 자, 매매하신 분들은 자, 반등시, 자, 반등시, 자, 육천팔백 원 라인, 자, 육천팔백 원 라인에서 자, 밀리는 모습이 보인다. 자, 육천팔백 원 라인, 아, 좀 높게, 높게 잡아보죠. 한 칠천 원, 칠천 원 라인에서 자, 밀리는 모습이 나온다면, 자, 절반은 수익 실현하자. 자, 칠천 원 라인이 어디냐면, 자, 매물대죠. 자, 이쪽 구간에 걸려있는 전체적인 매물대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를 한 번에 돌파하기는 조금 부담스럽지 않느냐 라고 생각을 하고 있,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칠천 원 라인에서 밀리는 모습이 나온다면, 자, 절반 정도는 수익 실현하고, 자, 나머지 절반은, 자, 단기 추세선 오일선을 따라서 지속적으로 상승 추세를 모-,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단기 추세선인 오일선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나머지 절반은 끝까지 홀딩하는, 자, 전략으로 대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신규 매수자는, 자, 금일 상한가 같다고 오늘 매수해야 되느냐? 자, 아니죠. 자, 금일 상한가 같지만 칠천 원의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자, 당장 매수는 부담스러운 시점이고, 자, 신규 매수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자, 지금 현재 이십일선이, 자, 하락하는 백이십일선을, 자, 골든 크로스로 돌파하는 시점이죠. 자, 신규 매수자는, 자, 이렇게 백이십일선 근처, 자, 동그라미 치는, 자, 백이십일 근처에서, 자, 삼분할로, 자, 매수 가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리엔탈정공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탄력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금일 전고점도 돌파하였고 거래량까지 수반하는 모습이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자, 칠천 원만 돌파한다면 바로 팔천 원까지는 자, 무리 없이 상승할 수 있는 흐름이 예상되기 때문에 칠천 원 돌파 여부 꼭 확인하시고, 자, 밀리는 모습이 나온다면, 자, 욕심 부리지 말고 그 칠천 원 부근에서 한번 잘라주는 모습으로 자, 대응해주시면 오리엔탈정공 대응 전략 자, 무난하다고 자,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상 오리엔탈 정공이었습니다. 자, 검색창에서 증권정보 채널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자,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국내 최대의 증권 카페로 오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카페로 오셔가지고요, 좌측의 게시판들을 한번 살펴보시면, 자, 소액주주 운동이라는 게시판을 발견할 수 있겠는데요. 자, 소액주주 운동이라는 게 무엇이냐? 자, 소액주주 운동이라면 여러분들이 보유한 주식이 재평가를 받지 못한다거나, 자, 기업의 잘못된 경영으로 인하여 소액주주가 불이익을 당하는 경우에, 자, 변호사, 펀드 매니저, 회계사 등과 같은 전문가분들이 여러분들의 기-, 종목을 분석하여서 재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자, 소액주주 운동이라 하겠습니다. 소액주주 운동 게시판에 들어가시고요. 자, 소액주주 운동에 관한 글을 한번 읽어보시면, 자, 소액주주 운동이 어떤 것이다라는 것을 잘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 위쪽으로 보시면 고수대기 공부방 게시판이 있는데요. 자, 이곳에는 초보 동영상 강의, 그리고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 게시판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자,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 게시판을 한번 들어가 보시면 급등주의 열 가지 전제 조건의 비밀, 수익으로, 주식으로 수익 내는 법 등 여러가지 기법에 관련된 강의가 아주 자세하고 디테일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사료되고 있습니다. 자, 유씨씨 종목 분석방에서는요, 자, 회원님들이 장중에 의뢰하는 종목에 관해서 저희가 유씨씨로 이렇게 종목 분석을 해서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고요. 자, 회원 주식 추천방에서는 증권정보 채널에서 활동하시는 수많은 재야의 고수님들이 자, 추천을 해주시고 장중에 리딩, 그리고 마지막에 에이에스까지 이렇게 철저하게 해주시기 때문에 자, 많은 투자자분들이 자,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사료되고 있습니다. 자, 국내 최대의 증권 카페, 증권정보 채널은 자, 백 퍼센트 무료 카페고요. 자, 여러분들이 정보를 얻으심에 있어서 전혀 부담감이 없으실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증권정보 채널에 오셔가지고요. 자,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을 수 있기를 자, 바라겠습니다.